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서티비 유투북 진서입니다. 오늘 대망의 그날이 밝았습니다. 그날이 뭐죠?
그날이요?
네.
모르겠는데요.
아, 알죠. <laughs> 또?
<laughs> 아, 맞다. 그거 그, 그 도자기?
네. 네, 오늘 구독자 선물이 벌써 도착을 했습니다.
벌써요?
네, 이렇게 도착을 해서 오늘 이거 같이 뜯으면서 음, 구독자 이벤트 하려고 하는데요.
어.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
일단 같이 언박싱 하실 분을 소개를 스스로 해주세요. 누구신지.
안녕하세요.
음.
구문영미 신문서별 <laughs> 연극예술집단 김 배우 문서별입니다.
아, 네. 아, 저는 문서별입니다라고 하면은, 어, 왜 지난번에는 문영미였다가 오늘은 문서별이죠?
안녕하세요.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대표님 이제 자막 넣기 어려우시니까 제가 말로 직접 소개했습니다.
<laughs> 네. 어, 서별이라고 불러주시고요. 그리고 다이어트도 아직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 또, 똑같, 똑같죠?
<laughs>
<laughs> 네. 아, 제가 약간 이게 정책이었어가지고.
아니, 너 엄청 많이 빠졌어.
진짜요? 그 영상이랑 똑같, 똑같지 않을까?
응. 그런가?
보시는 분들이 어, 뭐 빠졌으면 어, 빠지셨어요.
응.
아, 어, 더 찌신 것 같은데?
음.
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겠죠.
아.
반성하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러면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서별이를 부른 이유가 있죠. 바로 뜯을 때 효과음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어, 효과음요?
그럼요. 네.
아, 제가 그거 생각을 못했네요.
배경음악을 어, 똑같은 거 해주셔도 됩니다.
어, 아, 그래요?
지난번보다 약간 더 늘어난 실력으로 부탁드릴게요.
늘어난 실력이요?
네. 자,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하트 소주잔 두 잔 만들었는데 이 안에 근데 다른 분들 것도 다 <laughs> 들어있어요. 그때 같이 갔던. 어, 그것도 구경 한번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카메라 감독님.
어, 카메라 감독님.
따라라다 따라라라라
너무 밝은 걸로. 따라라.
따라라라 따라 딴딴딴딴 따라 따라라라
어, 떨립니다. 어떻게 됐을지 제가 정성스럽게 만든 이 소주잔. 두루루 두루루 두루. 이거 알죠?
두루루루 둥둥 두루루.
이런 거는 집어 던지더라고요.
찢어버려야죠.
아, 그래?
예!
내일 혼난다 우리. 오!
뭐야?
뭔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대박 대박.
보이나요? 어, 이렇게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서 좋네요. 감동이야. 일단 하나.
같이 같이 싸나 봐. 이렇게 커?
이거 하나. 어, 이거 뭐지?
대박. 아, 이게 다 같이 쌓은 것 같은데?
뜯어보자.
어, 이 반사판. 얼굴도 화사해졌어.
어, 그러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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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이거는 그 카메라 감독님이 만든, 어,
연필꽂이 아니야? 약간 펜 꽂는 건가?
카메라 감독님이 만든 펜꽂이.
오, 역시.
어, 예, 이렇게 대충 만들었어.
아니, 그냥, 그냥, 그냥 차륵! 그냥 차륵, 땡! 이렇게 넣은 거 아니에요? 땡! 이렇게.
<laughs> 우와, 근데, 어, 안에 이거 소주병을 깨서 녹여가지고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안에 너무 이뻐요. 안에 약간 옥, 약간 옥 느낌이야. 옥.
이거 보이나, 보이, 보일란가?
대박. 보이, 보여요? 약간 보시면은 이게 보이시죠?
어,
약간 진짜 뭐 이뻐요. 오, 대박이다.
예쁘다. 어, 이거 왠지 내 걸 것 같아. <gasps> 어떡해?
너무 예쁜데?
아야, 이거는 이제 끝났어.
아, 죄송해요. 네.
이거에 집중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제 성격 나오게 하지 마시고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응? <laughs> 어, 이거 이제 제 거, 제 거.
혼났어요.
집중.
네.
집중해주세요. 어, 어떡해, 내 건 것 같아. 어!
보자, 보자.
소주잔. <gasps>
아,
대박.
소주잔 맞죠?
소-, 와, 더 높게 만들었어야 되나 봐. 이렇게 낮아졌어.
그니까.
나 근데 이렇게 좀 높게 만들었는데도 이렇게 낮아졌어. 그래도 예쁘죠? 여러분, 소주잔.
예쁘다.
여기 뒤에 유튜브.
유튜브.
<laughs>
유튜브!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뭐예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지금 두 개요?
네, 두 개 만들었습니다.
그럼 두 분께 드릴 거예요?
네.
오, 이거 이쁘다.
어, 이거는 더 정, 이걸 더 정성스럽게 만들었거든요.
이게, 이게 저 처음에 만든 거죠? 그 오래 걸린 거?
예, 예. 우와, 여기 뒤에도, 오, 이 글자도 더 예뻐, 심지어.
대박.
<laughs> 집중력이 차이가.
진짜 막 만드신 것 같은데 너무 차이가 너무 나요.
아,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아니, 공장이 아니니까. 네, 그렇죠.
공장이 아니니까.
네, 수공예여가지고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럼 이거는 이제 구독자님들은 그럼 랜덤인 거예요?
음. 어, 아.
누구한테 이걸 보내고 누구한테 이런 거 보내고 이건 아니고?
그냥 이거 소주잔 일, 이거 소주잔 이 해가지고 이거 갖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갖고 싶은 이유와 이메일 주소를 달아달라고 할까요?
네.
응.
근데 그러면은 소주잔 일, 이 이렇게 따로 그 지원을 받으실 건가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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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러면 이가 좀 경쟁률이 낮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로 지원하세요.
여러분, 잠깐만.
<laughs> 저는 일로 지원할래요.
한번 따라, 이거 따라 먹어도 되겠지? 따라 먹어봐.
아, 이거 이 구독자분한테 드릴 건데요. 따로 먹으라고.
아, 맞네, 맞네. 아, 이거 따라 드리려고 그랬는데. 근데, 이,
아, 근데 저희가 입을 대지 않고 한번 물을 한번 담아볼게요. 왜냐면 이게 셀 수도 있으니까.
아, <laughs> 그래서 새는지 안 새는지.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확인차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오, 예뻐.
어, 대박!
<laughs> 짠.
짠!
여러분, 이거는 그냥 약간 반지나 귀걸이 놓는 액세서리통 같이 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으세요?
반지 같은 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그쵸.
예.
팔찌.
네, 맞아요, 맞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어, 너무 좋다. 어, 그러고, 아, 이제 그럼 다 카메라 감독님 거네요, 이제.
또 뭐예요? 또요? 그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언니 거는?
응, 응.
아, 너무 <laughs> 과대포장 아니에요?
아니, 이거 근데,
어? 어, 대박. 여기 또 뭐 있는데요? 작은 거? 이거 누구 거예요?
어?
또 이쁘다.
와! 아, 맞다. 이거 내가 귀엽다고 해서 보내준다고 해서 넣어줬거든요? 귀엽죠, 돼지. 우리 기, 기해년이니까 기념으로 돼지.
아. 어, 이거 저 주세요. 저 별명 돼지년, 돼지.
안.
<laughs> 잠깐만. 이거 편집 맞아. <laughs>
<gasps> 어, 이거 보, 이걸 보내준다고 그랬어.
어, 이거 뭐야?
아, 나 이것도 구독자 선물로 해야겠다. 유투북 이렇게 <gasps> 만들어줬어. 이거 봐요. 이렇게 그 공방하는 친구가 직접. <gasps> 역시 다르다. 어, 진짜 감동이다.
전문가의 솜씨가 느껴져요.
와, 글씨, 글, 글씨 봐. 정, 내 거랑 차이 나는 거 아니야?
근데, 근데 대표님 진짜 잘 만들었어요. 첫 번째 거만.
아이씨. 이거 차이 나죠. 이거 봐. 음.
근데 진짜 예쁘다. 이거 약간 다도잔 같아요. 다도.
어, 이거 뭔가 진짜 느낌 있어요.
차, 네, 차. 어, 근데 난 이거 소주잔 이거 녹여서 하지, 언니도.
뭘?
이거 쌤처럼 이거 소주 이거. 소주병.
아, 그러니까 그걸 몰랐어.
헉, 맞지? 이거 진짜 예쁘지?
음. 여러분, 그러면은 네 개가 됐습니다. 일 번.
일단 이거 일 번.
제가 처음으로 만든, 진짜 정성스럽게 만든 소주잔이고 유투북 써 있습니다. 일 번.
지금 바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
유투북이 좋은 이유도 있으면 좋을 것 같지 않아?
네, 좋은 것 같아요.
난 유투북이 좋은 이유와 일 번을 받고 싶은 이유 이렇게 두 개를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이 번, 기호 이 번. 띵. 집중력이 좀 떨어졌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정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하트인지는 알 수 있어요. 네, 하트라는 건 알 수 있어요.
하트예요. 네, 이거는 소주잔도 가능하고 이게 뭐 담아도 될 것 같아요. 삼 번.
삼 번. 어두운 거.
삼 번은 약간 좀 어두운 거. 이거 약간 그래도 분위기 있어요.
이게 약간 다도잔 같고 너무 좋습니다.
그쵸? 음, 유투북, 여기도 유투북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음. 이렇게 차도 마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소주잔.
소주잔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근데 어, 이거 세트로 이렇게 할까?
아, 저, 저 의견 있어요.
뭐.
저 의견 생각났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소주를 혼자서 먹으면 너무 외롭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드시라고 이렇게 하트 세트, 요런 세트, 요 세트.
응. 그럼 세트 두 개, 두 개를 해서 두 명 주는 게 낫겠지.
예. 예, 지금, 예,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짠 하면서 먹을 수 있게.
네. 네.
음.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짠 하면서 같이 먹을 수 있게.
네.
그러면은 다시 <laughs> 일 번 세트, 이 번 세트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쵸? 그러고 어, 이게 고무줄 머리에 묶는 건데 음, 이거 되게 느낌이 있어요.
이뻐요. 어, 저도 댓글 써도 돼요?
그럼요.
네.
이거는 아몬드 같이 생겼어요. 이거 아몬드 리뷰 보셨죠? 안 보신 분들은 이거 누르시고 지금 보고 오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러면 이것도 왜?
어, 잠깐만. 바퀴벌레.
잠시만요.
<laughs> 어, 어떡하지? 고민이야. 근데 많은 분들한테 주고 싶어서 고무줄도 하나로 하면 안 될까요?
과연 근데 원하는 사람이 있을까?
이거 진짜, 근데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게.
머리 한번 묶어볼까, 이걸로?
아, 네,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어, 약간 그거 아니야? 여자, 남자들한테 이게 약간 목선.
아, 없어.
<laughs> 죄송해요. <laughs> 개웃기다.
채널 돌아가잖아.
아, 죄송합니다.
묶었다.
잠시만요. 저도.
보이시나요? 보여? 봐봐.
어, 개 예쁜데? 어, 완전 예뻐.
예뻐요?
저도 한번 묶어볼게요.
어, 이런 느낌입니다. 됐어. 오, 예쁘다. 어, 뭔가 발랄해. 보이시나요? 좀 더 고개 숙여봐봐, 조금만.
네.
어, 예쁘다, 예쁘다.
괜찮나요?
예뻐요. 네.
이게 좀 약간 돋, 돋보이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머리를 요렇게 해가지고 산다라박처럼 여기 더 위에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를.
오, 오, 산다라박 노래 큐!
산다라박 노래는 없어요.
있어요. 아, 투애니원 노래 큐.
에에에에에에 to anyone. <laughs>
묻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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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는 이러잖아. <laughs> 노래.
세상에 또. 어, 근데 아, 그래요.
이것도 커플로 하자, 그럼.
좋아요.
고무줄 커플로.
네, 하나 하다가 끊어질 수도 있으니까.
네, 이거 삼 번. 받고 싶은 이유와 유투북이 좋은 이유 같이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고 또 해볼까요?
또 있어요?
어, 아, 이거는, 이거는 제가 선물 드릴게요.
아, 이거 돼지는 안 하실 거예요?
오늘 같이 찍어주셨으니까.
저요?
네.
아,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대박. 저랑 닮았죠? <laughs>
아, 그런 거 하지 마. 다음 영상을 뭘로 할 거냐면, 이거.
네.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 이거 리뷰 영상을 찍을 건데, 다음에 이걸 찍으면서 발표자까지 음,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음 음, 영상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받고 싶으신 분들 진짜 무반응이 제일 무서운 거 아시죠? 이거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진짜 정성스럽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뚜부기님들 이렇게 내가 어, 게으르게 영상 올리고 해도 항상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싸. 뚜. 저도 뚜북이에요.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이 번, 삼 번.
음, 응, 잘 보이시죠?
예쁘다, 고무줄.
고무줄 예쁘지? 너도 신청해.
응, 하려고.
응. 그럼 많이 지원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